최근 전북 지역 교원단체와 학부모단체가 함께 서거석 교육감 취임 2주년을 맞아 평가단을 구성해 중간평가 설문조사를 벌였는데요. 도민들은 지난 2년의 전북교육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전교조 전북지부 송욱진 지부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지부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번 설문조사 취지와 배경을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전북에 있는 교육 주체들의 단체 11개 단체가 함께 모였고요. 서거석 교육감 2년 평가단을 좀 구성했습니다. 도내 전체 도민들을 대상으로 약 8일 동안 설문조사를 온라인으로 좀 진행한 바 있습니다.
네, 이 설문 항목이 꽤 많던데요. 그 가운데 몇 가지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교육정책 전반에 대한 만족도를 매우 만족, 만족, 보통, 불만족, 매우 불만족 이렇게 5개 답변으로 물었죠. 결과와 함께 전교조 전북지부의 평가까지 함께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총 15개의 지표로 좀, 공통 지표로 좀 물었는데요. 종합 만족도가 5점 중에 2점에 가깝습니다. 부정 비율은 거의 70%에 좀 육박하는데요. 사실 교육활동 보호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14개 지표에서 모두 3점 이하의 점수 혹평을 좀 받았습니다. 직무수행 만족도, 그다음에 교육감의 교육 철학, 그다음에 민주성, 청렴도, 예산 투입의 적절성, 또 학교 자치, 늘봄학교 전반에 관련해서 점수가 매우 낮았는데요. 그중에 제일 낮은 점수가 바로 민주성입니다. 1.86 점수로 부정평가가 무려 75.8%에 좀 육박하는데요. 아마도 절차부터 좀 잡음이 많았던 스마트 기기의 보급 사업이라든지 또 이번 총괄 평가를 추진할 때 있어서 답정너로 좀 설문조사하며 각종 공청회를 좀 무리하게 추진했던 부분들, 또 최근 일방적으로 좀 단체협약의 만료 통보를 좀 하면서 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정책과 사업을 일방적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행정에 대한 교육 주체들의 민심이 좀 반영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좀 다소 부정적인 평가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청렴도와 관련한 질문인데요. 전북교육청이 국민권익위원회가 발표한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2022년도에 이어 지난해도 최하위인 4등급을 받았습니다. 도민들의 판단은 어땠습니까?
네, 우리 도민들이 판단하는 것이 바로 또 지난해 청렴도의 최하위의 반영이라고 좀 이 설문에서도 말하고 있는데요. 도민 우리 학생들에게 보급한 에듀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진행된 입학 부분들도 더 상당히 부정적인 평가가 함께 나온 건 태양광 사업들, 또 인조 잔디를 깔는 부분들, 전광판, 또 교과서 보급에 있어서의 인쇄 업체 설정들, 또 거의 2천억 가까이 예산을 지출한 스마트 기기 보급 사업에서도 이렇게 무리하게 전시성 행정을 좀 벌이는 부분들에 있어서 교육 주체들의 평가는 역시나 청렴도 관련된 부분들이 상당히 낮게 나오는 것에 대한 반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앞서 리포트에서도 소개했습니다만 전북교육청은 지난 2년간 기초학력 증진에 큰 성과를 거뒀다고 자평을 했습니다. 또 이를 위해 다양한 평가도 부활시켰는데요. 이런 평가 제도에 대해서 학부모와 교사들은 어떤 평가를 내렸나요?
네, 우리 서거석 교육감님은 기초 기본 학력을 높이겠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실질적으로 학교 현장에 펼쳐지는 이 평가 제도의 무리한 추진은 보통 경쟁 학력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추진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해당 지표에서도 평가제도, 즉 총괄평가를 부활했던 부분들을 반영해서 2.24, 좀 3점에 못 미치는 점수를 받았고요. 기초 학력이 아닌 A, B, C, D 4등급으로 학생들의 학력 수준을 개인에게 통지하고 또 구체적으로 이렇게 문장으로 기술하는 부분들은 이미 학교에서도 좀 많이 이 행정 업무를 경감하기 위해서 진행했던 평가와 더불어서 또 함께 진행하다 보니까 수많은 선생님들이 지나친 평가가 강화되고 또 행정 업무들이 늘어나고 또 구체적으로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중심에 두기보다는 총괄평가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을 비교할 수 있는 지표로 보내고 있는 부분들이 학부모들로 하여금 사교육을 더 부담시키는, 가중시키는 부분들이 또 이번 평가에 반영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질문은 전교조 전북지부와도 매우 깊은 연관이 있는데요. 교육감이 교원단체와 노동조합을 존중하고 있는지 또 협약 준수에 노력하고 있는지 이건 교사들에게 물었습니다. 현재 전북교육청과 전교조 간 단체 교섭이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먼저 관련해서 서거석 교육감의 입장부터 듣고 오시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clears throat> 후생 복지에 관한 거, 또 이 근무와 관련된 거, 조건 이런 것들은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17개 시도교육청에서 가장 전향적으로 앞서서 최고의 조건으로 하겠다. 다만 공약으로 내세운 핵심 정책에 대해서는 전임자하고 맺은 그런 협약을 우리한테 강요할 수는 없다.
네, 서거석 교육감의 발언까지 듣고 오셨는데요. 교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이 발언에 대한 전교조 전북지부의 입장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사실 설문조사 결과를 보고 저도 좀 놀라웠고 또 특히나 교육감님의 답변을 보고 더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모든 설문 문항 중에 제일 최하점을 받은 것이 바로 노동조합을 존중하고 있는지 또 단체 협약을 존중하고 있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1.7점으로 부정응답이 78.2%에 달하는데요. 도내 전체 학교에 공문까지 보내서 교섭을 하자라고 해놓고 실제로 교섭 자리에는 장학관 수준으로, 즉 노동조합의 위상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도교육청의 좀 폭력적인 모습을 도내 모든 학교에 좀 공식화했던 모습들이 선생님들의 느낌으로 또 지표로 좀 반영된 것 같고요.
더 특히나 단체협약 500여 개 중에 3분의 1 정도 되는 168개 조항을 한꺼번에 만료 통보를 했는데요. 교육감님께서 자신의 시책과 반하는 일부 조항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조항들이 무려 3분의 1이나 되는지는 아마 듣는 분들이 판단하실 것이라고 보는데요. 이 때문에 지금 도교육청 앞에서 무려 16일 동안 철야 농성을 좀 진행하면서 그동안 선생님들의 교권과 일상을 지켜왔던 단체협약을 지켜내기 위해서 열심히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국 교육감님이 노동조합을 존중하는 모습으로, 전향적인 모습으로 설문조사 결과를 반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전북지부 송욱진 지부장이었습니다. 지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